안녕하세요. 불범TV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은 경기도 시흥시 개인 택시 하시는 그 이종헌 씨 모시고 한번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혹시 택시기사 하신 지 얼마나 되시나요?
제가 2021년 3월 25일서부터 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런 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전에는 이제 그 가전 종합 양판점 그 마트 지점장으로 34년 근무하고 정년퇴임했습니다.
아, 그럼 전혀 다른 일을 종사하시다가 이 교통에 들어오셨군요.
예, 예.
그러면 이 택시 하신 무슨 계기가 있습니까?
아, 제가 이제 정년퇴임하고 한 3년 동안 그 쉬면서 이것저것 많이 해봤죠.
예.
그래서 뭐, 그, 재취업하려고 회사 면접도 가서 보고 뭐, 그 전기공사 일도 한번 해보고 했는데, 그 정년 퇴임하고 나이 먹어서 그 이런 공사 일이라든지 이런 걸 한다는 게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 아닌 것 같고, 그래서 고민하고 있다가 그 문재인 정부에서 2021년 1월 1일부로 그 개인 택시 양수 조건을 풀어줬죠.
예, 예.
그래서 자가용 5년 무사고 경력 갖고 저는 이제 이 개인 택시 남바를 사가지고서 2021년 3월 달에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럼 하루에 몇 시간 정도 근무하시나요?
저는 아침 7시에 나와서 저녁 한 6시까지 해서 한 10시간 정도, 중간에 이제 점심시간 뭐 한두 시간 쉬는 시간이 있고, 그래서 하루 평균 한 10시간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많이 하시네요. 그럼 수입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하루 평일은 한 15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 되고요. 그다음에 금토일은 한 20몇만 원, 뭐 한 30만 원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많이 하시는 편이네요. 그렇게 이 직업에 돌아와 보니까, 어떠신가요?
저는 나름대로 그 정년 퇴임하고 우리 그 나이 먹으신 분들이 제2의 직업으로 그 하기는 좀 이거보다 더 좋은 직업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제가 유튜브에서 본 내용인데, 인천의 그 교장 선생님으로 정년퇴임 하신 분이 그 하신 말씀이 참 기억에 남는데요. 그분은 이제 그 돈 받으면서 세상 구경하러 다닙니다, 나갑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 것 같습니다. 하여튼에 그 물론 이제 제2의 직업으로 이제 돈을 벌고 있지만 세상 구경하면서 이렇게 스트레스 안 받고 그 편하게 좀 할 수 있는 그 직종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이 택시에 처음 입문하셨을 때, 저 뭐 어려운 점 같은 거 뭐 있었나요?
그렇죠. 그 저는 이제 운전직에 근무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 사실 그 손님 첫 인사라든지 차량 관리라든지 뭐 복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그 많이 좀 알고 싶었고 좀 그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뭐 이렇게 그 가르쳐 주는 사람은 없었고, 그래서 이제 유튜브라든지 이런 걸로 이제 좀 공부해서 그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배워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러시군요. 혹시 경기도 시흥시 이 택시 조합장 선거가 있는 거는 알고 계시나요?
예, 요번에 10월 달에 있는 걸로 저희 시흥시 그 개인택시 조합장 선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럼 뭐 어떤 분이 그 조합장이 됐으면 좋겠다는 무슨 개인 뭐 생각 같은 거 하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그렇죠. 이거 개인 택시 업계로 봤을 때 대내외적으로 엄청난 그 파고가 몰려오고 있잖아요. 그 물론 카카오 택시도 있고, 그다음에 뭐 자율주행 택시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많은 변화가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 우리 그 개인 택시 조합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관심 갖고 뭐 대비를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쉬움이 있는 게 사실이죠.
아, 그러시군요. 아, 어쨌든 그 요번에 그 경기도 시흥시 이 택시 조합장하고 대의원 또 선거가 있으신데, 기사들이 원하는 또 공약이 좋으신 분들을 많이 잘 선택을 하셔가지고 좋은 분이 이 조합장이 되셔서 개인 택시의 기사들의 보다 좋은 영업하는데 좋은 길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은 이종현 기사님이 이제 대기업에서 평생을 바쳐온 직업을 가지고 계시다가 정년퇴직하시고, 개인 택시를 이제 선택해서 들어오신 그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는 거죠. 제가 보기에도 개인 택시 하면은 그래도 60대 이후 가장 그 좋아하는 그 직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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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이종현 경기도 시흥시 이 개인 택시 이 기사님을 만나 뵙고 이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 마치기 전에 나가시기 전에 구독은 뭐다, 구독은 공짜다, 공짜는 뭐다, 구독이다. 안녕히 계세요. 나가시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겠습니다. 충성.
와, 야마. 나 초등학생 때 나의 꿈은 대통령. 나 중학생일 때에 놀기에만 바빴지. 고등학생이 되어보니 점점 더 고민이 많아져. 나의 진로는 어디에? 자신의 길을 찾아 돌아가는 자랑스러운 나의 친구들. 세상의 문을 두드려보자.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never cry. 모든 사람들이 내게 말해, 너는 할 수 있다고. 좀만 더 힘을 내보자. 웃음꽃이 피는 날이 올 거야. 높은 장벽을 넘어서 보자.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never cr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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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never cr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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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the fight. Don't give up, don't never cry. Ooh, ooh.